일본에는 3대 미해결 어린이 실종 사건이 있습니다. 20초 만에 사라진 아이 마츠오카 신야 실종 사건, 따뜻한 코코아만을 남긴 채 사라진 아이 카모마에 유키 실종 사건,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하룻밤 사이에 감쪽같이 사라진 아이 이시마이 실종 사건. 여러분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그재무지 지금 시작합니다. 1991년 일본 후쿠시마현 후니이키마치에 위치한 어느 2층 집. 이곳에는 아버지 켄이치, 어머니 요시코, 장녀인 이시마이와 두 남동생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총 7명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는 아버지 켄이치의 조카 M과 그녀의 남자친구 K 커플 또한 살았고, 그렇게 총 9명이 거주하는 곳이었죠. 약간 흐릿한 날씨였던 1991년 7월 24일, 이날 이 집에는 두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첫 번째는 조카 M이 자신의 본가가 있는 코리야마시로 떠났다는 것. 두 번째는 요시코의 친구의 딸 2명이 이 집에 놀러온 것. 그렇게 사건이 발생한 7월 24일 이 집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켄이치, 어머니 요시코, 장녀 이시마이와 두 남동생, 그리고 조카의 남자친구 K와 요시코의 친구의 딸 2명, 이렇게 총 10명이 있게 됩니다. 저녁 9시 20분, 마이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가라오케를 가기 위해 외출을 합니다. 아버지 켄이치는 두 아들을 데리고 2층 방에 들어가 잠을 청했고, 남자친구 K 또한 자려 했는지 방불이 꺼졌죠. 얼마 뒤 어머니 요시코는 딸 마이의 방에 들어가 자신의 딸과 놀러온 두 아이들이 잠든 모습을 확인한 뒤 2층 화장실로 향합니다. 그런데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창문 밖을 내다보니 K가 집 밖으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에 요시코는 별 생각 없이 1층으로 내려가 목욕을 했는데 얼마 안 가 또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죠. 그 소리는 바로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 계단을 올라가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워낙 많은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이었기에 요시코는 이 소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곤 남편과 두 아들이 잠든 방으로 올라가 잠을 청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 다음날 새벽 2시, 외출하고 돌아온 마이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1층 현관문이 열려있음을 발견합니다. 이에 너무 놀라 2층에서 자고 있던 마이의 아버지를 깨워 물었더니 1층 문이 열려있었다고요? 아, 내일 K한테 물어볼게요. 라고 답했죠. 그렇게 새벽 5시 20분, 출근 준비를 하던 켄이치 씨 앞으로 마이와 함께 잤던 두 아이들이 달려옵니다. 마이가 사라졌어요.
하룻밤 만에 갑작스럽게 사라진 마이를 찾기 위해 동원된 인력은 약 4,000명. 사건이 일어난 자택부터 심지어 화장실 내부와 맨홀 속까지 주변 모든 곳을 수색했지만 마이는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죠. 그나마 단서라곤 마이가 사라졌던 날 저녁 11시쯤 집 옆에 본인 열린 흰색 차량이 주차되어 있었는데 다음날 보니 이 차량이 온데간데 사라졌다는 것이죠. 이에 경찰들은 범인의 차량이라 추정하곤 주변 차량들을 모두 조사했지만 해당 차량을 찾지 못하며 수사는 다시 미궁 속으로 빠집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왜 범인은 이시이마이만 노렸을까? 아니, 어떻게 범인은 이시이마이만 노릴 수 있었을까? 사라진 7살 아이 마이가 살던 집은 꽤나 독특했습니다. 1층과 2층 모두 현관문이 있었고 2층에는 아버지 켄이치의 사무소가 있었습니다. 또한 1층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남자친구 K와 조카 M이 머물고 있었고 2층에는 이시이마이네 가족이 생활하고 있었죠. 다시 말해 이 집에 처음 온 사람이라면 아이가 몇 층에서 자는지 알지 못했을 것이고 설령 알았다 한들 2층에서 현관문을 열듯 켄이치의 사무실을 여는 등 실수를 하여 족적이나 지문 등을 남길 확률이 높았죠. 하지만 집안에서는 외부인, 다시 말해 가족 이외 다른 사람의 침입 흔적을 찾을 수 없었고 1층에서 요시코가 목욕하면서 들었다던 현관문 닫히는 소리와 계단 오르는 소리로 봤을 때 범인은 1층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 그대로 마이의 방으로 직행할 수 있던 사람, 집안 사람이 유력해 보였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마이는 평소 겁이 많아 화장실도 혼자 못 갈 정도였기에 한밤중에 아는 사람을 따라갔다에 가까웠죠. 때문에 경찰은 어머니 요시코와 남자친구 K를 지목합니다. 경찰은 어머니 요시코에 대해 한 가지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요시코는 2층에서 생활하는 가족들이 모두 자고 있는 걸 확인한 상태였습니다. 그걸 인지한 상태로 1층에서 목욕을 하던 중 누군가 계단 오르는 소리를 들었다면 당연히 이상함을 느끼곤 상황을 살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이에 경찰들은 집 땅 밑을 파서 수색해도 되겠느냐 물었지만 가족들은 이를 반대했고 이 모습에 혹자는 가족 모두가 벌인 범죄가 아니냐 의문을 제기했지만 단순히 이 요구를 거절했다 하여 가족들을 범인으로 단정지을 순 없었죠. 그렇게 증거도 사건과의 연관성도 뚜렷하게 발견되지 않자 자연스럽게 어머니 요시코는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대신 남자친구 K는 예외였죠. 조카 M의 부탁으로 켄이치는 K를 자신의 건축사무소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었는데 K는 켄이치와 자주 마찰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둘의 갈등이 가장 극에 달했던 것이 바로 7월 24일 M과 K가 여행을 가려 했으나 켄이치가 일을 시켜 못 가게 한 날이자 이시이마이가 사라졌던 날이죠.
범행 동기는 어느 정도 있는 상황. 이에 경찰은 K에게 사건 당일 행적을 묻습니다. 그날 밤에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전철 막차가 끊겨서 택시 타고 약속 장소에 갔는데 친구가 나오지 않아 돈이 없어 거기서 노숙하다가 새벽 첫 차를 타고 집으로 왔죠. 그때가 6시 30분쯤이었고 제가 올 땐 가족들이 마이가 사라져 놀란 상태였죠. K의 진술을 들은 경찰은 콧방귀를 낍니다. 그 늦은 시간에 친구를 만나겠다고 다른 도시까지 간다? 그런데 막상 가니 친구가 나오지 않았고 자신은 노숙을 했다. 이야기의 흐름이 어이가 없었거든요. 이에 경찰들은 K가 거짓말을 한다 생각해 2주 동안 그를 취조했는데 나타납니다. 당시 K를 태워줬던 택시기사와 K가 노숙하는 모습을 본 목격자가 말이죠. 그렇게 K 또한 용의선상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이 사건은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하룻밤 만에 갑작스럽게 사라진 7살 소녀 이시이마이. 그날 밤 누군가는 분명히 2층 계단을 올랐고 겁이 많아 밤중에 홀로 돌아다니지 못하는 마이를 꼬셔 데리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누가 데리고 나간 것인지, 마이는 지금 어디 있는지 그 무엇도 밝혀내지 못했죠. 심증만 있고 뚜렷한 물증이 없는 사건. 이후 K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때가 되면 다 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그재무지. 지금까지 하룻밤 만에 사라진 아이 이시이마이 실종 사건이었습니다.